안녕하세요. 외교부 서포터즈 24기 모파랑 홍주리입니다. 오늘 저희 모파튜브 팀은 외교부 청사에 와봤는데요. 외교부의 특별한 분들 인터뷰하러 가보실까요? 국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사안전국장 윤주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영사안전국의 장점 자랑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희 영사안전국이 그 해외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그 모든 나라의 사건 사고를 담당하다 보니까 힘들지만 사실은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는 그런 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범답안이라고 하면 사실은 제일 하고 싶은 얘기는 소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국이 한 190명 정도 됩니다. 사실 외교부에서 굉장히 큰 대국이고 사람이 제일 많고, 그래서 이 직원들 간에 굉장히 소통이 잘 되고 있는 것이 저희 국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요새 들어서 사실 국내 대학생들도 해외 봉사 활동이나 또 교환학생 같이 해외에서 경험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해외 나갔을 때 이것만큼은 꼭 주의해야 한다 하는 거 있을까요?
해외 안전여행 홈페이지를 저희가 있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홈페이지를 들어가면은 자기가 원하는 국가나 지역에 안전여행 정보를 다 알려줍니다. 그 여행 경보가 몇 단계인지, 저희가 이제 총 4단계가 있는데 그 나라가 어떤 여행 경보에 속하는지를 체크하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핸드폰이 일상화되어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해외 안전 여행 앱도 사실 있습니다. 그 앱을 보면 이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최근에 몽골에서 개최된 영사국장급 회의에 다녀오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떤 이슈가 주로 오고 갔나요?
제가 이제 외교부 영사국장, 그 다음에 이민청장, 그 다음에 재난방지청장을 별도로 만나서 어떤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를 했습니다. 작년에 양국 간 상호 교류가 한 약 29만 명? 그래서 사상 최대치의 인적 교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인적 교류가 많으니까 영사 현안도 많을 수 있고, 그다음에 사건 사고도 많을 수 있고, 그래서 저희 차원에서는 몽골 당국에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협조를 당부하는 기회를 가졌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영사국장 회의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영사안전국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24/7, 24시간 7일 불철주야, 제 눈이 작지만 눈을 부릅뜨고 우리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업무에 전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영사안전국을 한 단어로 표현하는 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희는 언제든지 국민을 먼저 생각하는 국민 보호, 안전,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영사안전국은 앞으로도 그런 차원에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영사안전정책과 이승주 과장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영사안전정책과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영사안전정책과는 이제 과 이름에서도 아실 수 있듯이 영사 분야의 정책을 총괄 담당하는 과입니다.
음,
그래서 정책이라고 하면 또 조금 와닿지 않으실 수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법령, 협정, 그리고 또 영사 분야의 그 양국 간의 여러 가지 회의를 하거든요.
음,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하는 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영사안전정책과 업무 중에 워킹홀리데이 협정 체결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워킹홀리데이 협정 체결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그 청년분들이 워킹홀리데이 굉장히 관심도 많고 참여도 많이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음,
보통은 우리나라나 또는 이제 상대 국가가 워킹홀리데이 프로그램을 같이 하자라는 이제 제안을 하게 되고요. 상대국이 동의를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법적인 약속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일종의 계약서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문안으로 만든 다음에 그걸 서로 주고받으면서 서로 원하는 내용들을 이제 조율을 해 나가고 그걸 문안 협의라고 부르는데 그 문안 협의 과정이 이제 잘 마무리가 되면 이제 양국의 이제 권한 있는 어떤 기관에 <laughs> 장이 되시는 분이 서명을 하게 됩니다.
음, 어, 음,
그게 이제 서명을 해야만 법적으로 이 문서가 유효한 효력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요.
음,
그래서 보통은 저희는 이제 외교부 장관님이 서명을 하시는 게 원칙이고 보통 상대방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이제 경우로 많이 진행을 합니다.
음, 음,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협정이 체결이 되면 그게 이제 발효라고 해서 그 사인을 했다고 해서 바로 또 효력이 발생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도 정하는 바에 따라서 뭐 한 달, 뭐 두 달, 세 달 후에 이제 효력이 발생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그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고 상대방 국가에 가서 워킹홀리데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음, 음.
네.
아, 가장 최근에 워킹홀리데이 협정을 체결한 국가 혹시 있을까요?
음, 음. 아, 네. 작년 9월경에 스페인 안에 작은 안도라 공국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음,
그 나라랑 저희가 새롭게 워킹홀리데이 협정을 체결해서 매년 100명씩 워킹홀리데이 프로그램을 상호 참여하도록 그렇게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음. 아, 마지막으로 영사안정정책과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네. 음, 네. 육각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요새 육각형 남, 뭐 육각형 여자 뭐 이런 게 좀 유행하는 표현인 것 같던데 이제 다방면에 다 이렇게 뛰어난 그런 걸 말하는 거라고 들었어요.
음,
그래서 저희 과 직원분들이 다 성실하시고 업무 능력도 훌륭하실 뿐만 아니라 다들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 그래서 과 분위기도 굉장히 좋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모든 면에서 다 다재다능하시다라는 차원에서 육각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진짜 해외여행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요. 근데 돌아다니면서 제가 사건 사고를 진짜 많이 겪었고, 이러한 사건 사고를 저뿐만 아니라 다른 우리 국민들이 많이 겪으셨을 때 이제 제가 도움이 되고 싶어가지고 영사안전정책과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사안전정책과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일단 먼저 어학 성적이라든가 아니면 관련해서 홍보 컨텐츠를 좀 제작해본 경험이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처럼 외교부 서포터즈 모파랑 활동도 하였고 외교부 해외안전여행 서포터즈도 하였는데요. 올해 20기 뽑으니까 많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인천공항의 전광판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실까요? 전광판에 들어가는 광고 영상도 제작 중이고요. 캐리어 무게를 재는 키로뷰, 여기도 광고를 제가 만들고 있고, 이제 아시아나 보딩 패스에도 뒤에도 해외 안전여행 광고가 들어갑니다. 이 홍보물도 지금 제가 제작을 하고 있는 거고요. 더불어서 저는 해외 안전여행 저희 유튜브도 많이 관리하고 있으니 앞으로 만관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해외 안전여행 가실 때는 알고 챙기고 떠나고 요 멘트 한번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에어쇼를 이거 한 벌써 세 번째 <laughs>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이 이미지 보시면 제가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던 영사콜센터 있지 않습니까? 이 영사콜센터의 도움을 받았던 적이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영사조력 서비스인데요. 제가 베트남 시골 마을에 놀러 갔을 때 이제 제가 우연치 않게 도자기를 밟게 되어서 이제 뼈가 보일 정도로 살이 파인 적이 있었어요. 마침 영사콜센터를 알게 되어서 영사콜센터가 위급 상황에서 이제 베트남어를 포함한 7개 언어를 지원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통역 서비스 지원을 통해 가지고 저는 무사히 병원으로 이송돼서 수술을 잘 마치고 한국으로 귀국할 수 있었던 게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여러분, 근데 제가 갔었던 병원은 대형 병원이 아니라 동물병원이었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영어와 스페인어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중미권 국가들은 한국어로 검색해서는 만족할 만한 검색 결과를 얻기가 매우 힘든 경우가 많은데요. 따라서 정치나 경제 기사를 이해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들어와야 근무하기에 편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북미권은 아무래도 영어 실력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정계 자료를 분석하고 영문 번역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정 수준 이상의 영어 실력이 요구되고 있고, 언어적인 역량 외에도 미국의 정치 구조 혹은 미국의 역사에 대한 이해도가 어느 정도 선행되어 있으면은 업무를 파악하고 이제 수행하는 게 조금 더 쉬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개발의제 정책과의 경우에는 첫 번째로 국제개발협력 경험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개발협력이라는 게 개발도상국들의 발전을 위해서 협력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개도국의 발전, 그 다음에 글로벌 가치 실현에 대한 열정이 있으신 분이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의 경우에 해외안전 여행 어플리케이션과 홈페이지를 관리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리뉴얼하는 과정 속에서 웹이나 앱의 언어를 알고 동작하는 방식을 조금 이해하고 있다면은 사업 진행에 있어서 이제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올해 개최될 제12차 한메콩 비즈니스 포럼은요, 환경과 인적 자원 개발 등 한국과 메콩 양측에 있어서 시의적절한 주제로 포럼을 진행하여서 양 국가의 경제 협력을 제고하고 또 정부와 민간 기업 간의 소통의 장을 마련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우선 올해 한중남미 미래협력포럼은 이제 작년과는 달리 중소벤처기업부와 공동으로 주최를 하여서 민생경제와 그리고 동반 성장을 주제로 지금 진행될 예정이고, 올해 아펙 정상회의가 페루에서 열릴 예정이고, 또한 G20 정상회의도 브라질에서 열릴 예정으로 중남미가 그 어느 때보다 각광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배경 속에서 제가 한중남미 미래협력포럼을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오는 6월 7일에 개최될 제7회 열린 SDG 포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외교부는 UN SDG에 대한 국내 인식을 제고하고 이행 과정에서 국내 여러 이해 관계자들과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2019년부터 한국 시민사회 SDG 네트워크와 함께 이 포럼을 공동 주관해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기후변화에 따른 빈곤과 식량 문제, 또 평화 안보에 대한 해결 방안들을 논의할 예정인데요. 온라인과 오프라인 하이브리드로 개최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말, 짧은 단어는 이제 바짜오라는 <laughs> 표현이 있는데요. 이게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라는 표현입니다. 도움이 필요할 경우에는 바짜오라고 외치시면은 주변 사람들이 잘 도와주실 겁니다. <laughs> 외교부 화이팅!
외교부 파이팅!
화이팅!